자, 그 다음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농지연금으로 풍요로운, 어, 자, 십일 페이지 저 밑에 십육 번 봅니다. 십일 밑에 십육 번. 농지연금으로 풍요로운 노후 생활하겠다. 그래서, 자, 요 번호 잘 적어 놓으세요. 공오오. 농지연금을 자꾸 물어볼 때 나한테 잘 적으면 요 전화하시라고. 이오공에 이이사일. 자, 됐죠? 전국 어디서 마찬가지입니다. 전화하면 돼요. 가서 모르는 거 물어보면은, 자, 하나 물어봅시다. 그럼 여기서 이제 농지, 농어촌공사 창원지사니까, 어, 답을 딱 줄 겁니다. 그죠? 자기들이 프랭카드 붙이고, 주남 저수지 가니까 제가 이제 뭐 이제 워킹한다고 다니다니까 여기 딱 있더라고. 사진 찍은 게거든요. 그래서 전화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그때 물어본 게 이런 겁니다. 뭘 물어봤느냐? 여러분 물어보는 게 이런 거예요. 농지연금 받고 주소를 이탈해도 됩니까? 됩니까? 안 됩니까? 변경, 주소 변경. 될까 안 될까? 삼백만 원 받았어요. 받기로 해서 서로 다 계약이 되고 한 두 달 지났어요. 내가 창원에 있다가 서울로 저 주소를 바꿔버리고 서울 살면은 될까 안 될까? 된다는 된다. 농지연금 신청할 때 그때가 중요한 거지. 지나서는 뭐 농청도 그래요. 농청도 보면은 발급해 주소 뭐 못해 주겠다 막 싸움합니다. 겨우 발급 받았어요. 그 다음에 불법 뭐 구, 그 하여튼 조금 미비한 게 있어도 공무원들이 바뀌고 쫓아가면서 좀 조금 뭐가 부드럽더라고 내가 보니까. 알겠죠? 농지연금도 내가 그런 걸 물어보니까 막 큰 제한 없대요. 일단은 사인할 때가 중요한 거지, 사인하고 나서 이리 바뀌어 샀는데 그거를 가지고 추적에 따르기가 쉽지 않고, 어, 막 그래서 이제 큰 제한 없대요. 그러니까 맹지 될까 안 될까? 맹지. 길이 없어. 농지나 잡아갖고 우리 가 있는데 너 길이 없어. 된다. 그린벨트 된대요. 그런 제한이 없대요. 어, 그러면 자연녹지 주거지역인데 농지 쓰고 있어. 된대요. 된대요. 자, 뒤에 나옵니다. 한번 봅시다. 그걸 이제 잘 여러분들 아시면 됩니다. 아시면 되는데 모르면은 이제 또 헷갈리죠. 그러면은 자, 보도자료입니다. 보도자료 십칠 번 보도자료. 자, 십칠 번에 보니까 보도자료가 있어요. 보도자료. 여기 보면은 농지연금을 받으라 그러면요, 만 육십오 세인데 영농경력 오 년 이상. 자, 이게 중요합니다. 영농경력이 없으면은 아무리 돈이 있어도 농지연금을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준비를 미리 해야 되겠고, 특히 뒤에 나오는 임대대부 물건이 많아요. 우리 국내에 뭐 자고라면 나와요. 천 지원 넘는 거. 안 그러면 뭐 칠백, 오백 두 개 다 하면 되죠. 천이 넘으니까 두 개 합치게 하든지. 좌우지간 만 육십오 세 요거도 내년 되면은 이게 육십 세 바뀝니다. 내년에 내년 이천이십이 년 육십 세로 인하. 지금 보도자료 나왔어요. 인하. 그래서 이제 농지연금을 여러분들이 양도소득세가 워낙 세기 때문에 이제 노후를 연금 받는 쪽으로 달려야 돼요. 이런 방향을 좀 바꿔야 돼요. 그죠? 뭐 사업고 단타 뭐 내년에 토지 일 년 미만 뭐 칠십칠 퍼센트. 지금 주택 아파트가 칠십칠 퍼센트거든요. 법인은 삼십삼 퍼센트고. 근데 내년에 어 현재 오십오 퍼센트인 토지 양도세를 내년 일월 일일 되면은 칠십칠 퍼센트 되니까 토지 팔 사람은 오래 팔아야 돼. 알겠죠? 오래 팔고 오래 자금 치르고 해버려야 세금이 뭐 좀, 좀 부드럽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급 방식은 주로가 종신입니다. 죽을 때까지 받는 거, 사망할 때까지 받는 거. 그 다음에 전후 가격 십 년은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십 년 지나면 작게 받고 이런 게 있고요. 월 삼백. 자, 요거는 주택연금을 받아나 공무원 뭐 사학연금을 받아나 그런 건 전혀 제한 안 받습니다. 그만 요거는 따로 국밥인데, 자, 그러면 이렇습니다. 남편도 구억짜리 농지가 있고 배우자도 구억가 있더라. 그러면은 둘 다 삼백, 삼백이 된다. 알겠죠? 부부 합산 개념, 개별 개념입니다. 개별. 무조건 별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담보물 평가는 공시지가는 무조건 백 퍼센트인데 감정가격은 구십 퍼센트 이겼다. 이천십구 년부터 칠십 퍼센트 하다가 팔십 퍼센트 하다가 지금 구십 퍼센트. 많이 주는 거예요. 많이 주는 구십 퍼센트는 상당 많이. 그래서 구억 같으면은 팔억 천이 됩니다. 구십 퍼센트니까 구억 정도 감정해 놓으면은 월 삼백 받는데 지장이 없어요. 구억 정도 감정해 놓으면 좋습니다. 해지할 수 있느냐? 오케이. 뭐 중간에 해지하고 싶으면 한다. 합니다. 자, 배우자 연금 승계가 가능하고, 하여튼 배우자까지 죽을 때까지 사망할 때까지 받는데 배우자가 백오십 살까지 살았어. 너무 많이 타갔어. 한 열 배 더 탄 것 같아. 그래도 물리지 않겠다. 그럼 만약에 육십오 세 가입했는데 육십 세 죽어버렸어. 교통사고, 비행기 사고로 부부가. 그러면 자식한테 돌려줍니다. 쭉 받아가지고. 자, 그냥 이랍니다. 넘어갑니다. 십팔 번 농지연금 가입 요건, 가입 연령. 자, 요거는 어, 내년이면 여기 있죠. 육십오 세가 아니고 몇 세라고요? 내년 육십, 육십 세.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육십 세로, 그죠? 인하. 자, 그리 보시면 되고요. 현재는 육십오 세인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육십 세로, 그죠? 오 년 당긴다. 주택연금하고 조금 맞춰, 맞춰준다는 이야기죠. 영농경력, 요거는 오 년은 똑같고요. 대상 농지, 자, 농지 잘 보세요. 일 번, 농지법상의 농지 중에서 공부상 지목이 전답 과수원으로서 사업 대상자가 소유하고 있고 실제 영농에 이용되고 있는 농지인데 이 년 이상 보유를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주소지하고 내 주소지하고 농지 소재지가 시군구에 있든지 연접을 하든지 삼십 킬로미터 안에 들어오든지 하면 되겠다. 저당권이 설정되면 안 되고 단 선순위 채권액의 백분의 십오 미만의 설정이 났다. 그럼 내년에는 삼십 퍼센트까지 괜찮다. 그럼 예로 십억짜리인데 일억 오천 설정되어 있다고 상관없어요. 내년에는 삼억까지 설정되어 있다. 뭐 된다 이야기죠. 받아주겠다 그 이야기예요. 자, 그럼 여기 보면 제외농지는요. 불법 건축물이 설치된 토지, 본인 또는 배우자 유해자가 공동 소유하고 있는 토지, 농지, 개발지역 및 개발계획이 지정 시행 공고돼서 개발계획이 확정된 지역의 농지 등 농지연금 업무처리에서 정한 제외농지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후에서 경공매 낙찰 받을 때에는 이 년 이상 보유를 하고 삼십 킬로미터 이내든지 연적 안에 들어와야 된다. 자, 하나 물어보시다. 개발제한구역 농지연금 대상이다 아니다. 요, 안 나오죠? 없죠? 그럼 된다 보면 됩니다. 자, 맹지 된다 안 된다? 제외농지에 맹지가 없죠 이게? 없잖아 지금. 개발제한구역이고 맹지고 이런 이야기 안, 안 되잖아 지금. 그죠? 어, 그러면은 이제 어, 자연녹지지역이다. 농지 된다 안 된다? 우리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인데. 자, 대상농지 일 번입니다. 농지법상의 농지는 공부상 지목이 전답 과수원으로서 실제 영농에 되고 있으면은 지목이 전답 과수원이면은 자연녹지인지 공업지역인지 그런 거 묻지 않겠다 이야기입니다. 실제 농사 짓고 있으면. 자, 됐죠? 자, 넘어갑니다. 십구 번 농지연금 지급 방식은 사망할 때까지 주든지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줍니다. 원하는 대로. 십 년은 많이 주고 그 다음에 뭐 나이가 많으면 좀 작아도 되니까 작게 달라고 뭐 그래 해주고 다 해줍니다. 자, 나머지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장점, 농지연금의 장점, 부부 종신지급, 영농 또는 임대소득 가능, 재정지원으로 안정성 확보, 연금 채무 부족의 미청구, 재산세도 감면. 자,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농지연금의 단점. 자식들이 반대를 많이 한다. <laughs> 이게 단점입니다. 자식들이. 그죠? 이제 농지연금은 아버지 부모가 쓰다가 뭐 백 살까지 백살 그건 좋은데 죽고 나면 내가 상속 받아야 되는데 그걸 기다리고 있는데 서울에서 그만 아마 농어촌에서 다 주워 가버리니까 자식들이 반대를 합니다. 주택연금도 마찬가지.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맡기고 살 때 편안하게 뭐 이백, 삼백 놓으면은 그거 쓰고 쓰는 게 좋지. 자식들 눈치 볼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딱 맡깁니다. 때가 되면은. 자, 넘어갑니다. 단점 보시면 되고요. 그럼 농지연금 수령해. 자, 우리 수강생이 감정이 육억 칠천백짜리 농지를 맡겼더니 오십, 어, 육십육 세입니다. 맡겼더니 이백팔십사만 천원, 십 년간은 전후 후박형이거든요. 이백팔십만 원, 십 년 지나서는 백구십팔만 팔천, 한 이백만 원 정도 받는 걸로 육억 칠천백이 거리 나옵니다. 그럼 괜찮죠? 한 육억 칠천백이 나오니까. 자, 그래서 보니까 설정을 하다, 설정을. 십팔억 정도 채권 건저당을 설정하더라. 내 농지에다가. 그죠? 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자, 오억짜리를 설정을 해보니까요. 오억짜리를 전산에 넣어보니까 얼마가 나오냐. 오억짜리는 이 오억입니다. 오억은, 어, 정액형은 백구십만 원, 한 이백만 원 되네. 오억쯤 되면은 한 이백만 원 정도 된다. 오, 사, 이십. 그러니까 보통 한 사십만 원 정도, 일억에 한 사십만 원 정도 보면 됩니다. 대강 일억에 한 사십만 원. 전후 후박형은 이백삼십 받다가 이래 되고요. 그 다음 일시인출, 요거는 아가 장가간다. 돈이 일억 삼천 필요하다 그러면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연금은 줄이더라도, 그러면 이제 여러 일억 삼천 아들내미 장가 때문에 결혼 비용을 좀 충당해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은 이걸 일시로 땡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이 번 농지연금 사업 설명 확인서 해가지고, 자, 봅니다. 글자 틀렸네요. 농지연금, 그죠? 자, 요거는 농지은행 가면 자료가 있습니다. 있는데 한번 봅니다. 같이. 일 호 서식 설명 확인서 해놨죠. 차례가 있고 일 번 봅니다. 농지연금은 뭐냐? 육십오 세 이상 뭐 있죠. 육십오 세 이상이 요는 빠졌네, 그죠? 농지 원부 여기가 조금 빠져있네요. 자, 플러스하죠. 육십오 세 이상 또 뭡니까? 농지원부 오 년 이상, 그죠? 이게 뭐 원부가 오 년 이상, 오 년 이상. 자, 그런데 육십오 세인데 필리핀 배우자를 만나고 서른다섯 살 배우자가 됐어요. 있어요. 그러면 농지연금 줄까 안 줄까?
근데 농지연금 가지고 있는 사람은 참, 저기,
오 년 지내야 돼, 오 년.
나이가 많은 거고.
아니, 아니. 육십오 세인데 필리핀 배우자를 만나서 필리핀 배우자가 서른다섯 살이라.
예. 예.
농지연금 주느냐고요. 두 사람 다 죽을 때까지.
그럼요.
안 줍니다. 그러면 이제 배우자는 포기하는 걸로. 근데 필리핀 여성이 근데 육십 살이라. 그건 상관없어요. 자, 갑니다. 가입 조건은 육십오 세 이상이다. 현재는 육십오 세예요. 단 배우자가 육십 세 미만인 경우에는 비승계 조건으로 된다. 그게 마흔 살 다 크면은 승계 안 하겠다. 그건 그나마 해준대요. 자, 그런데 배우자는 법률상 혼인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자를 주는데 사실혼 관계는 아닌데, 사실혼. 사실혼이 뭡니까? 배우자는 두 가지가 있죠. 법률상 혼인관계는 되는데 사실혼은 뭡니까? <laughs> 하여튼 사실은 안 된다. 옛날에 이게 있었어요. 소송이 붙었는데 남편이 죽어버렸어요. 한 십억 정도 재산 가겠다. 그래서 이제 그 아들내미하고 사실혼하고 둘이가 싸움 붙었어요. 니 끼다 내 끼다 됐는데 사실혼의 대부분의 판결을 보니까 부부다 하는 사진이 없어서 안 된대요. 그 사진을 찍어야 된대. 그냥 뭐 잠만 자고 자고 그거 안 된대. 안 되고 가족들 모임 가운데서 박수 치면서 배우자 남편은 누구 홍길동이고 부인은 김순자고 이래가지고 이제 사진도 찍고 이런 장면이 없으면 그거는 인정 안 된대. 그래서 사실혼 관계를 이제 주장하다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사진을 잘 찍어야 되겠다 보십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영농경력 오 년 이상. 자, 됐죠. 지목이 전답 과수원. 불법 건축은 안 된다. 그 다음에 가격은 이렇게 보시고요. 감정 가격을 준다. 뭐 이런 거. 제한 물건 건조당 십오 퍼센트, 현재는 십오 퍼센트죠. 백분의 십오인데 내년에 되면은 이제 백분의 삼십으로 바꿉니다. 내년에. 그리고 주소지가 삼십 킬로미터 이내나 연접이나 이런 데 이제 받을 때 되면은 살 좀 옮겨야 되겠나 싶으네요. 옮기고 받고 나면은 원위치 하더라도, 원위치 하더라도.
이건 임야는
임야는 안 됩니다. 지목이 무조건 전답을 바꿔줘야 돼. 바꿔놨고 신청해야 됩니다. 바꿔놨고. 우리 수학자 아까 이억 팔천, 아, 육억 칠천백 있죠? 그게 원래 임야입니다. 임야인데 바꿔놓은 전답입니다. 임야에서, 어, 빼해가지고 해놓은 그거를 그래 받은 거예요. 자, 그 다음 가입 조건은, 어, 됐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농지연금 지급받는 방식, 뭐 종신, 전후 후박형, 뭐 이런 거 보시면 되고요. 자, 사 번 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느냐. 보통은 이거 써놓으세요. 일억당, 감정가 일억당에 한 사십만 원, 그죠? 감정가 일억에 한 사십만 원 정도. 사십만 원 정도. 오기모 아까 뭡니까? 오기모. 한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오기면은 한 이백만 원 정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전당 설정은 넘어가고요. 육 번 설정은 아까 보니까 좀 많이 하더라고. 그죠? 아까 그 육억 칠천백인데 십팔억 설정해 놨어요. 십팔억 설정을 한 감정가격 한 세 배 정도 설정한다 보면 되겠네요. 자, 칠 번 이자 부담 뭐 보시고요. 팔 번 언제 상환. 뭐, 뭐 남편 죽어도 배우자한테 주는 건 십 원도 안 빼고 줍니다. 그대로 어, 쭉 주는 거 읽어보시면 되고, 얼마를 상환해야 되는가 그것도 읽어보시고, 십 번 농지연금 가입 이후 지급기간 중도에 일부 필요해서 약정 해지가 가능한가. 그죠? 뭐 쭉 읽어보세요. 일부 빼가겠다 이 말이죠. 그 다음 십일 번 일시인출형 경우 일시인출 가능해. 요거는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 어, 예로 장가간다, 결혼한다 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뭐 빼낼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연금은 좀 줄어드는 거죠. 뭐 돈을 이렇게 빼가니까. 십이 번 경영 이양형. 이양형은 조금 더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많이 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 농지연금 입법 예고 연령을 단축하겠다. 내년에 보도자료 나왔는데 육십오 세인데, 어, 육십 세로 주택연금처럼 오 세 인하하겠다. 막 그런 게 나오고 있고요. 자, 넘어갑니다. 이 번 유사연금인 주택연금보다 최대 일 점 삼팔 배 높은 월 지급금을 지급하겠다. 지급하고 있단 말이죠. 이게, 이게 금액이 지금, 어, 우리 주택연금보다 조금 금액이 많습니다. 많은데 단점은 뭡니까? 단점은 주택연금은 살면서 받는 거 아닙니까? 근데 농지연금은 안 살면서 받는 거죠. 그게 연금을 좀 더 줘요. 월세 쓰라고 삼십 퍼센트 정도, 어, 삼십팔 퍼센트 더 많네. 그죠? 대강 금액 따져보면은. 자, 그 다음에 삼 번 대출이 삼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도 가입을 허용하겠다. 대출 삼십 퍼센트 내년 이야기입니다. 내년에. 그 다음에 사 번 농지연금 상품 유형 해갖고 종신형이 많다. 종신형 대부분 뭐 한 팔십 퍼센트가 종신형이다. 사망할 때까지 일정금 받는 거 이런 게 많아요. 오 번 기초생활수급자는 좀 더 주겠다. 그죠? 육 번 뭐 신탁 등기 뭐, 뭐 등등 해서 뭐 여러 있고요. 넘어갑니다. 이십사 번 농지연금 담보농지 감정가격 구십 퍼센트 올리겠다. 이천십구 년부터 올렸습니다. 처음에는 공, 개별 공시가니까 잘 안 돼요. 그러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제 마지막이다! 구십 퍼센트입니다. 또 이것도 모르겠다. 또 내년에 또 백 퍼센트 해줬구만. <laughs> 이럴지도 모르겠어요. 이 활성 안 되니까. 어. 진짜 마지막이다. 백 퍼센트. 제가 농림축산식품연구원은 감정가격 백이십 퍼센트 주겠습니다.
뭐, 뭐, 기분 나쁩니까? 내가 대통령 되면은 감정가격에 백오십 퍼센트 주는 걸로 농지연금을 만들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이십오 번 농림축산식품부 보도자료, 요거는 이제 보시면 됩니다. 큰 요지는 육십 세로 내리겠다 하는 것이 어, 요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도 준비를 하셔야 돼요. 농지연금을 준비해야 돼요. 자, 이십육 번.
그 가입한 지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은 연장 지원됩니까?
예. 예?
가입하면서 육십오 세 이상이 되는 사람은
예, 만 육십오 세 이상을 원합니다.
불효의 원칙을 따르면 됩니다.
예.
아니 칠십 세, 칠십 세가
안 됩니다.
그러면 더 많이 주죠.
농종 예.
예, 예. 칠십 세 맡기면은 예로 이백만 줄 거 이백오십 주고 합니다.
아,
예, 예. 금액이 더 높아집니다. 연령별로. 자, 이십육 번. 계획관리 농지다. 괜찮은 거죠? 지금 제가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시간 없어서. 계획관리 농지니까 충남 서천군에 한번 보실 분은 보시고. 자, 이십칠 번. 농지연금 월 삼백만 원 받으려면 필수 조건. 자, 일단 공매 한번 봅시다. 공매 못 쳐놓으니까. 공매는 여러분들 공매도 농지 많거든요. 그냥 경매만 뜯어 보지 마시고 공매 가서 자, 농지 검색 어찌 하면 됩니까? 물건 종류에 토지, 토지, 그 다음에 밭전자. 그래 구독 시작했어요. 전답 가수원을 묶어서 좀 농지하고 하나 만들어 봐라. 귀찮다 이거. 그죠? 전을 또 검색해야 되고 또 답도 검색해야 되고 가수원도 검색해야 되고 그러지 말고 농지 가지고 세 개를 묶어서 이 전산에 옴비에서 끌어오는데 이 쉽지 않은가 봐. 그래서 하여튼 하겠대요. 그거를 곧 개발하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밭전자 이거 많이 나오죠. 쭉 봅니다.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어 뭐 가급적이면은 자기가 노후에 살 수 있는 동네, 그죠? 연금을 받는 동네, 그런 데를 타겟을 잡아서 낙찰받는 것이 좋겠다 이야기입니다. 쭉 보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예로 이십, 삼십 퍼센트 떨어진 밭전자, 그죠? 뭐 많이 나오죠. 그러면 잔잔하게 많으니까 최저 가격을 조금 예로 뭐 한 오천만 원 이러면 또 줄어들 겁니다. 그러면은 또 스물 건 나오죠. 자, 여기서 보면은 이런 겁니다. 어, 예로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그죠? 일억 육천인데 팔천 떨어졌다, 뭐 이런 겁니다. 그럼 요때 이제 살살 떨어지면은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자, 이억짜리가 일억 떨어졌죠? 그럼 이게 한 팔천 정도 받으면은 대출은 아마 팔십 퍼센트 아마 될 겁니다. 별 뭐, 신용도가 별로 안 나쁘면은. 그러면은 육천사백 원 대출되고, 내가 천사백하고 여기 취득세가 팔천에서 삼 퍼센트니까 사, 사 퍼센트니까 한 삼백만 원 하고 천칠백 있으면 이런 거 삽니다. 그럼 이게 이억 천이 한 오 년 지나가면 사억, 또 오 년 지나가면 팔억.
그럼 한 십 년쯤 지나면은 여러분이 뭐 월 삼백 받는 지장이 없어요. 지금부터 준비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천사백 원 제로 하시겠다. 십 년이니까 매년 육백사십만 원씩은 나 결제한다 마음 먹고 대출 끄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싹 찾아보면 많이 있어요. 노력하면 되는데 그냥 퍽 있다가 잘려가지고, 어? 잘려가지고 <laughs> 집에 가면은 마누라 좋아 안 합니다. 그죠? 삼식이도 그런데 사식이 돼 보세요. 큰일 납니다. 자, 이십칠 번. 농지연부 월 삼백 받으면 필수 조건이 뭐냐? 농지연부 보유한 지 오 년이 경과됐는가? 나이가 만 육십오 세가 넘는가? 그 다음에 어, 내년부터는 육십 세가 넘는가? 이 중요하고요. 이 년이 경과했는가? 낙찰받고 이 년이 경과했는가? 주소지와 이제 신청할 때 연접이 되든지 삼십 킬로미터 이내 농지면은 되겠다. 이 말입니다. 되겠다. 자, 기타 봅니다. 맹지도 되는가? 개발제한구역도 되는가? 도시지역도 되는가? 농지연금 받고 주소가 싹 서울로 가도 되는가? 다 됩니다. 내가 볼 때. 안 되는 거 없어요. 안 되는 거 없습니다. 다 된다. 자, 모를 때는 어디 전화해야 되냐? 한국농어촌공사 전화하시면 되고, 뭐, 안 그러면은, 요 전화하면 잘, 제가 전화하는 게 잘 알려주더라고. 잘 알려줘요. 요 전화 전국에서 아무 데나 하세요. 서울 사람도요. 전화해보세요. 잘 알려줍니다. 자, 파주 농지. 많이 들었죠? 파주, 양주시 농지, 그 다음에 포천시 농지 오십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자, 세 개 다 좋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요, 요 봅니다. 내가 만약에 연천군에 주택이 있다 이렇게 하면요. 요 봅니다. 연천군에, 어, 요, 만약에 동두천이다 하면요. 집이 요 있으면은 포천, 연천, 파주, 양주, 의정부는 안 되네. 의정부는 안 되죠. 그러나 여기, 여기 삼십 킬로미터 되면 됩니다. 이게 삼십 킬로미터. 벗어난 데는 삼십 킬로미터면 됩니다. 무슨 말이죠? 자, 다시. 동두천하고 의정부는 떨어지자, 지금. 근데 나 농지가 여기 있고 주택은 여기 있고 이러면은 콤바지니까 삼십 킬로미터 직선거리가 삼십 킬로미터. 그러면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그럼 그런 데 따지보면 되겠다. 자, 철원군에도 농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니까 잘 보시고요.